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사도행전 팔 장 십이, 팔, 어, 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의 십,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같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특별 새벽기도 첫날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의 시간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들과 또한 기도하는 시간들로 통해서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의 마음 마음마다 새 마음을 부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때문에 한 해를 온전하게 제대로 잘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는 다시 시작하는 힘이라는 주제로 다섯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특별 새벽 기도가 진행됩니다. 화, 수, 목, 금 사 일인데 다섯 가지 키워드라면 한 개 모자라죠. 모자라는 날은 마지막 키워드는 금요 철야 때 갑니다. 그래서 연결해서 다섯 번으로 가게 되는데 이번에 예수, 기도, 예배, 믿음, 그리고 성령 이렇게 다섯 가지 키워드로 다시 시작하는 힘이라는 주제로 가지게 되니까 이 다섯 번의 키워드의 의미들, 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 힘이 여기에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말씀 붙들고 살까 같이 유심히 잘 보시면서 특새 완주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 새벽 기도가 이제, 이제 진행이 될 때는 마치는 시간이 어쩌면 한 다섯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 뭐 요즘 마치게 될 건데 혹시나 뭐 출근이나 이런 일정들 때문에 먼저 일어나셔야 되는 분들은 먼저 조금 일어나셔도 됩니다. 걱정 안 하시고 염려 안 하시고 일어나셔도 되니까 혹시나 그런 분들 계시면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치고 난 후에 축복기도하는 시간들은 예년과 같이 좀 진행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기도하는 당신은 아름다우십니다.
예, 감사, 감사합니다. 어, 이엠 바운즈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축복을 실어 나르는 도구이다. 하나님의 축복을 실어 나르는 도구다. 이런 말을 했고요. 또 어떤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그 격언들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없는 아이들은 손잡이가 없는 문과 같다. 좀 슬픈 말로 들릴 수 있어요. 어머니가 없는 아이들은 손잡이가 없는 문과 같다. 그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이가 없기 때문에 어머니가 그만큼 큰 역할을 한다는 말을 합니다. 어, 또 이런 말을 합니다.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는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 암브로시우스라는 분이 했던 말인데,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는 아이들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 말을 연결해서 쭉 생각을 해보시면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어야 아이들이 복을 누릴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축복을 실어 나르는 그 통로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말인데, 여러분 늘 좀 기도해 주실 때 여러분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다음 세대가 영적 어미 아비가 없이 이 아이들이 기도를 받지 못하면 이 아이들이 자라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꼭 좀 기도하실 때, 특별 새벽 기도 때도 마찬가지고 늘 좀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다시 시작하는 힘, 예수 다른 이름은 없다 이렇습니다. 자, 아이들이 많이 지금도 이렇게 좀 와 있기도 하고 그런데 어, 아이들 이야기를 또 잠깐 할까 해요. 예전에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 월드컵 예선전이 있었던 날, 어, 저희 아이들이 밤에 잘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아빠 오늘 꼭 축구를 보고 자야겠다는 거예요. 그러길래 잘 그런 일이 없, 없었는데 이 아이들과 함께 보다가 아, 얘들 한 번쯤은 봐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 그래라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또 한 가지 더 조건을 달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빠 그러려면 하나 또 필요한 게 있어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이거였습니다. 어, 치킨을 시켜달라는 거예요. 어, 축구 볼 때는 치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이 아이들이. 그래서 음, 그래서 어, 월드컵 경기는 꼭 치킨을 먹으면서 봐야 된다는 얘기하길래 아, 그런가 보다 이러고는 치킨을 시켰어요. 시켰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 치킨을 기다리고 결국에 그 치킨이 너무 늦게 와서 뭐 그 치킨 못 먹었는데 어, 그, 그 축구를 본, 보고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생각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얘들한테 치킨이 본질인가 축구가 본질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들이 치킨이 본질이었을까요? 축구가 본질이었을까요?
걔들 축구 별로 유심히 잘 안 보더라고요. <laughs> 근데 재밌게 보긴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얘들한테 본질은 치킨인 거예요. 그때 여러분, 이 얘기를 제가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의 배경은 나면서 걷지 못하는 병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병자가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었는데 이 병자가 낫는 역사가 있는 이야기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그의, 그는 거지였고 성전 문에서 드나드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그것이 그의 일상의 전부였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 되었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꽤 오랜 시간이 그대로 진행이 되었던 것 같고, 그 삶이 다른 것으로는 전혀 채워지지 않은 어, 불쌍한 인생이었죠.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할 때 베드로는 정말 유명한 말을 그에게 남겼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힘주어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아멘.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벌떡 일어나서 걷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다리 고침을 받은 것은 어, 그의 삶에 있어서 엄청난 일이었겠죠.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사건 때문에 많은 사람이 놀랐다고 성경은 기록하죠. 성경에 보면 제구 시라는 시간을 명시했기 때문에 이 구 시는 유대인은 오전 여섯 시, 우리로 따지면 오전 여섯 시부터 시간이 시작이 되어서 구 시로 돌아가기 때문에 시간을 계산해 보면 대충 아시겠죠. 오후 세 시 정도 되는 그 시간이었습니다. 완전 대낮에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그 일들을 지켜보았던 사람도 있었겠죠. 평생 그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이기에 그가 걷게 된 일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사람의 나이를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 병 나은 사람의 나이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뉘앙스가 어때요? 사십여 세였더라 아니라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이 말이, 말이 왜 그런가 하면 그는 사십 년 평생을 한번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이었다. 한 가지 뉘앙스. 또 한 가지는 사십여 세나 되었다라는 그 말은 당시 유대인의 평균 수명이 사십 세 정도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 유대인의 평균 수명이 그보다 좀 더 사는 사람도 있었고 일찍 죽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사십 세 정도가 평균 수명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랬는데 그 이, 이 병자가 사십 세가 되었는데도 고침받았다. 이 말은 어떤 사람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 이름 예수 때문이면 살 수 있다라는 것이 본문 속의 뉘앙스로 묻어 있어요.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이 사람은 더 이상은 안 돼요. 이 사람은 완전 끝난 인생이에요. 마지막까지 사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 병자가 일어나 걷는 역사가 있었던 이것은 여러분 사실 더 놀라운 일이라고 볼 수 있는 뉘앙스입니다. 그는 항상 성전에 가까이에 있었죠. 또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 오가는 사람들, 그 예배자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병자는 단 한 번도 성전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늘 성전 제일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늘 오가는 예배자들 가까이에 있었어요. 그런데 성전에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죠. 그런 불쌍한 사람이 고침받고 뛰며 기뻐하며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 사건의 핵심은 그의 병이 고침받은 게 아니죠. 병 고침받은 것이 핵심일까? 아니면요, 그가 성전 가까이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 예배하지 못했는데 그랬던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하게 된 사건이 이 사건의 본질일까요? 뭐가 핵심일까요? 이 병이 나은 것이 이 사건의 핵심일까요? 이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은 것이 이 본문의 핵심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헷갈리고 속을, 속고 본문의 본질과 핵심을 놓치게 될 때가 있어요. 우리는 분명히 현상적으로 보았을 때 병고침 받은 것이 사건의 본질로 보여요. 그죠? 정말 불쌍한 영혼이, 불쌍한 사람이 몸고침 받았, 받았다라는 이 사건이 더 본질이라고 느껴질 수 있, 있죠. 그러나 그에게 나타난 사건의 중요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성전 가까이에 있었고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있다고 할 만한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했는데 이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이 사건의 본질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던 불쌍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나오게 되었고 예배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본문의 본질이며 뭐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십 절을 우리 다시 한번 봅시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자막을 보시면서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느라. 여러분, 이 본문 속에 말하고 있는 맨 마지막에 십 절을 자막 한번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요, 십 절의 본문에 보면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여러분, 여기에 놀랍게 여기며 놀란 이유가 뭐였다고 성경은 말하는지 우리는 본문에 유심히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알아요. 여기에서도 사람이 왜 놀랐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유를 파악하지 못한 채 우리는 지나갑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늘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 일어나 걸었으니까 놀랐겠다 생각하지만, 물론 그 이유 때문에도 놀랐다 하죠. 그런데 본문 팔 절 뒷부분에, 뒷부분을 통해 보면 본문의 핵심은 이겁니다. 항상 성전문에 앉아있던 사람이 백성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다. 그 다음에 놀라운 이유를 한 가지 더 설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백성들은 두 가지 때문에 놀랐다고 했어요. 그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한 이 사건 때문에 놀랍기도 했다라고 하지만, 두 번째로 그가 놀라, 백성들이 놀랐던 이유는 그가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찬송했다라는 것이 놀람의 이유였다 말하죠. 성경에 분명히 찬송함을 보고 놀랐다고 언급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 속에 있는 성전으로 뛰어 들어가면서 찬송했던 것으로 놀란 것은 잠깐 뒤로 밀쳐놓고 그거 뛰고 걸었다라고 하는 것에 우리의 눈이 집중이 되어서 거기에 놀랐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이 본문을 통해서 사건의 본질과 핵심과 놀란 이유를 생각을 할 때 우리는 이 불쌍한 영혼이 하나님께 예배하게 된 것, 찬송하게 된 것 때문에 놀랐던 것은 괄호 쳐놓은 것처럼 성경을 잘 보지 않아요. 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거지가 벌떡 일어나고 난 후에 그럼 처음 보여준 행동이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 백, 이 불쌍한 사람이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어요. 평생 동안 걷지 못했으면 하고 싶은 일이 많았을 거잖아요. 그가 뛰어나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 고침받았어요 하고 말하고 싶기도 했을 것 같고, 장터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보여주면서 나 이렇게 되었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가 만약에 가족이 있었다면 그 가족들에게 나아가서 내 몸이 고침받은 것을 보여주며 뛰어갈 수 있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 거지는, 이 불쌍한 사람은 나면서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은 일어나고 난 후에 처음 보여준 그의 행동이 이거였어요. 걷기도 하고 뛰어 들어가면서 어디로요? 성전으로 뛰어 들어갔어요.
성전으로 뛰어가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일을 보며 사람들이 놀랬다 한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본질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보이는 현상보다 그의 내면의 변화가 오늘 이 본문의 핵심이에요. 이 사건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인 거죠. 혹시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때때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보이는 현상, 우리에게 나타난 무언가, 우리의 눈에 보이는 무언가로 우리의 주목하는 바를 결정하지는 않습니까? 아니, 어쩌면 우리 모두가 그런 연약함이 우리 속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는 없겠죠. 보이는 것에 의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기 때문에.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좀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나타난 현상과 그 나타난 현상 이면에 있는 무언가. 믿음의 사람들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두 가지 중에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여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나타난 현상보다 그 나타난 현상 이면에 그것을 있게 한 능력이 어디에 있는가를 주목하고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세상 속에 살아가며 헷갈리고 또 속는 것이죠. 이 사실에 대해서 헷갈리면 우리 신앙 이상한 데로 갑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 쫓아가면 이상한 데로 가요. 무언가 많아지는 거, 무언가 좋아 보이는 거, 무언가 반짝거리는 거 쫓아가다 보면 우리의 신앙 이상한 데로 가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상한 말을 해요. 그리고 이상한 결과를 우리는 마침내 얻고, 얻고는 마지막 순간에 당황을 하고 뒤를 돌아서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잘못 깨달았구나. 결국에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난 모든 현상적이고 자극적인 일들 걷어내고 그 모든 것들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힘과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하는 그 근본을 보야, 보아야 하는데, 우리는 때때로 눈에 보이는 무언가에 의해 좌지우지 될 때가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병자가 육신의 병을 고침받았어요. 그러면 이 병자가 육신의 병을 고침받고 난 후에 영원히 사나요? 이 육신의 병을 고침받은 이 사람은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조금 편안하게 살다가 언젠가 이 사람의 수명이 끝나는 순간에 이 땅에서의 삶을 마무리하고 이 땅을 떠나요. 그러고 나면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점검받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너 예수 이름 알았냐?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고 이 자리에 왔냐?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병자로 고침 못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 이름을 만났어요. 그 사람이, 그럼 이 사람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죠. 어려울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서의 수명이 끝이 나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될까요? 우리는 본문에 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보아야 하는지 오늘 잘 보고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는 특별 새벽기도 첫날 우리가 이 한 해를 어떻게 달려가야 될까에 대한 본질을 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삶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바라보아야 할 그 표대의 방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힘을 얻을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세상 다른 어떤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아닌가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같이 이렇게 기도하며 이 한 날을 시작하고 또 이 한 해를 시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드림, 우리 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붙들어야 할 그 이름, 하나님, 우리 드림교회 표면적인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도 이 일들을 통해 고쳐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본문이 오늘 이 본문이에요. 병자는 표면적으로 보여졌던 문제는 뭐죠? 못 걸었던 거, 병 있는 거. 그런데 그 표면적인 문제, 그 근본에 있는 문제는 뭐였죠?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했던 것이 그의 근본적인 문제였죠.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교회가 변곡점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실 그 자리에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 보이는 현상에 의해서 우리 교회가 달라지는 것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내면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달라질 수 있도록, 우리의 내면에서 다시 한번 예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을 얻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이 본질인가를 보고 일어나는 우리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인하여서 우리 교회에, 우리 드림교회 회복의 분수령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도 우리가 기도하며 올 한 해를 달려가야 하는 것이죠. 이 해결의 모든 근본에 있었던 것은 다른 세상의 힘이 아니었어요. 권력과 명예와 돈 아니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가능한 것이었고 모든 것이 이것으로 인하여서만 모든 것이 해결되었던 것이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두고 두고 암송해야 될 중요한 본문이죠. 우리 마음속에 암송하며 오늘 한날 어, 새해를 시작하며 첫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 너무 잘 오셨는데, 여러분 이 첫 해, 첫, 어, 새해 첫 새벽 기도에 들었던 이 말씀의 본문의 핵심인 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마음속에 꼭꼭 눌러 새기며 하루 지날 때 한번 암송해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한 번 더요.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대요. 다른 것으로 능력이 나타날 수 없대요. 송구영신 예배에서도 제가 소개드렸었는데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성공, 성공한 그 일 때문에 망할 것이다 말씀드렸죠. 오늘 이 본문의 방식으로 말하자면 예수 이름이 아닌 것으로 교회가 성공했다면 성공한 그 일 때문에 교회가 망할 거예요. 예수 이름 때문에 성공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교회가 예수 이름 때문에 부흥한 것이 아니라면 그럼 위험한 공동체 아닐까요? 예수 이름 때문에 부흥해야 되고 예수 이름 때문에 힘을 얻어야 하고 예수 이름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길을 발견해야 하는데 예수 이름 때문에 발견하고 예수 이름 때문에 부흥하지 않은 공동체는 교회 아닌 거예요. 우리 교회에 부흥해야 할 그 근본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만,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부흥하고 승리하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과 같은 맥락이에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 베드로가 했던 말은 이거죠. 내게 은과 금은 없어도 돼. 내게 은과 금은 없어도 돼. 너 은과 금은 없어도 돼. 그런데 나에게는 이것으로만 나는 살 수 있고 나에게 있는 이것으로만 네가 살 수 있어. 그러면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은과 금은 그를 걸을, 걷게 할 수 없었고 은과 금은 그를 살 수 있게 할 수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를 일어나 걷게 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은 그에게 희망을 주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만이 그의 인생의 새로운 소망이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는 거죠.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칠 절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가 육 장밖에 되지 않는데 이 갈라디아서 육 장 속에 있는 내용이 로마서와 똑같아요. 로마서 열여섯 장의 그 내용을 압축한 내용이 갈라디아서라고 말할 만큼 닮았다고 얘기하거든요. 갈라디아서, 로마서의 핵심적인 적인 내용은 이겁니다. 복음, 나를 구원한 복음, 세상 가운데 우리를 살게 하는 힘, 복음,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사도행 갈라디아에서도 이렇게 말해요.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것으로는 복음 될 수 없다. 다른 복음은 없다. 그렇게 말하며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 이름을 붙드는 힘이 우리의, 우리의 힘이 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드는 힘이 저는 기도에 있다 믿어요. 특별 새벽기도 기간에 여러분 잘 오셨어요? 이 기도, 이 특별 새벽기도의 기간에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진짜 제대로 붙들려고 하면 기도하는 자리에 나가야 돼요. 기도하는 자리가 우리 가운데 필요해요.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연초를 시작할 때 여러분 어떻게 시작하시렵니까? 여러분 특별 새벽기도의 시간을 선택을 하고 기도의 자리에 오신 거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이 기도 자리를 선택했던 것이 어, 여러분의 일생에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도를 시작하게 하는 힘이 되었듯이 여러분의 일생을 이끌어가는 그 힘이 기도의 자리에서 공급받는 은혜 역사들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초막절에 전도서를 읽는 전통이 있어요. 전도서. 초막절은 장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장막절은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수장절은 한 해 과일과 곡식을 모두 추수하고 저장하고 난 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영광 돌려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렇기에 일 년 중에 가장 풍성한 때예요. 가장 풍성한 때. 그런데 이 기간에 전도서를 읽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전도서의 핵심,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그 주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의 핵심이 이거예요. 전도서의 주제가 이 절, 일 장 이 절이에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무슨 염세주의도 아니고 허무주의도 아닌 것이 왜 성경에 헛되다라는 말을 저렇게나 해놨을까요? 전도서의 주제는 헛됨입니다. 그런데 그 헛됨에 앞에 괄호치고 이게 붙어 있어요. 하나님 없으면 헛되다. 세상에 그 어떤 좋은 것이 많이 있어도 하나님 없으면 헛되다. 이게 전도서 핵심이에요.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 있으면 복되다예요. 복되다. 어떤 것이 없어도, 우리의 삶 가운데 좋은 것이 없어도, 화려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 계시면 복되다. 이것이 전도서의 반대로 핵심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해에 가장 풍성하고 좋은 것이 많은, 거두어들여서 소출이 많아서 저장하고 난 다음에 이제 든든하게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전도서를 읽히는 것은 이거예요. 너희에게 풍성한 것 있지, 좋은 것 있지, 곡식이, 창고에 곡식 많이 저장했지, 한 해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지. 그런데 전도서 읽으면서 잘 생각해봐. 전도서 읽으면서 정신 차려야 돼. 아무리 아무리 좋은 것 많고 아무리 창고에 모든 것을 저장해놨어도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기를 지키며 초막절에 전도서를 읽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작동되면 어떤 연약한 문제가 있어도 이겨낼 힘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그런데 많은 것을 가져도 예수 이름 빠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그 이름의 스위치 꺼지면 아무것도 아닌 인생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우리를 향해 오늘 이 말씀을 주시며 한 해를 시작하게 하시는 우리에게, 사랑하는 드림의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끼어있는 여러 모든 것들을 예수 이름으로 걸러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래요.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있어요? 무엇의 힘을 근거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나요? 우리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예수 이름 외에 다른 것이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드림교회에, 우리 가정에, 우리 생업에, 우리 삶의 모든 현장과 우리의 자녀들에게 예수 이름으로만 우리의 힘의 근원과 근거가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게 선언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같이 다시 한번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읽을 건데요. 같이 한번 힘주어서 읽을 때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본문에 나온 이 말씀처럼 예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고, 예수 이름으로 다시 시작하고, 예수 이름으로 다시 도약하고, 예수 이름으로 회복하고 영권을 되찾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 드림교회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